여러분, 수출이 적자가 날 때마다 한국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대부분 말입니다. 위기 상태였던가 아니면 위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걱정이 늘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한민국 거의 일월부터 시작을 해서, 아니죠. 작년 십이월부터 시작을 해서 시월까지 계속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진짜 두렵죠. 진짜 두렵습니다. 이게 아이엠에프 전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무역수지 적자액이 무려 말입니다. 이백육억 이천사백만 달러였습니다. 이백육억 이천만 이천사백만 달러. 예. 이 아이엠에프 전에 뭐 그 당시에 저도 정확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뭐 샴페인을 예, 너무 일찍 터뜨렸다부터 시작해서 과소비가 난리다. 또 기업에는 선단식 경영이 예, 이게 나라를 망하게 하겠다. 뭐 이런 위기감들이 계속 조성이 됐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기사를 쓴 것도 보니까 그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그 당시 저는 현장에서 뛰는 기자였거든요. 예, 천구백구십육 년만 하더라도 나라 경제가 진짜 좋다고 했어요. 예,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초반이 되니까 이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한보 사태가 나고, 예, 뉴코아가 무너지고, 그리고 얼마 안 있다 기아자동차가 무너지고, 이게 연쇄로 대우그룹까지 쭉 올라갔거든요. 예, 저는 지금 두려운 게 바로 이거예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무역수지 적자액이 이백육억 이천사백만 달러가 됐다는 사실 말입니다. 왜 제가 두렵다고 생각을 하느냐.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대한민국의 무역 적자액은요, 삼백오십오억 팔천사백만 달러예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백육억 이천사백만 달러보다가 월등하게 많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요, 십일월, 십이월을 겪고 나잖아요. 그러면 사백억 달러를 넘어서서 오백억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는 그런 전망까지 나옵니다. 마이너스 오백억 달러예요.
실제 한국경제연구원에서는요, 마이너스 사백팔십억 달러까지 가지 않겠느냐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문제는 무역이 적자가 날 때마다 대한민국에서는 위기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두렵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금 예, 적자가 났죠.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입니다. 팔십사억 오천만 달러가 적자가 났고요. 예, 이천팔 년 여러분들 잘 아시는 금융위기잖아요. 백삼십이억 육천칠백만 달러의 적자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위기 때만 예, 이게 적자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두렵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게 이천십구 년도 어렵다 했거든요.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어렵다고 했지만 이게 무역수지가 적자까지는 나지 않았거든요. 수출이 계속 줄어들었어요. 예. 그해 예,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가 줄어들더니요. 쭉 뭐 이천십구 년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까지 줄어들었거든요. 그러다가 유월부터는 두 자릿수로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두 자릿수 쭉쭉 줄어들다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에 와서 이제 조금씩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때도 최악이라고 했는데 그때도 무역수지는 적자가 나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적자인데 적자가 규모가 너무 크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두렵다는 이야기합니다. 역사적으로도 보면 천구백구십칠 년, 육 년까지 이렇게 봤지만 여러분, 역사적으로도 보면 외환위기 때 실제 적자가 나고요. 아이티 버블이 붕괴됐을 때 이천일 년이죠. 이천일 년. 이천일 년에도 적자가 납니다. 적자가. 예, 십이억 칠천만 달러의 적자를 실제로 냈습니다. 예. 그리고 말입니다. 아, 예. 수출이, 수출 증감률이죠. 예. 수출이, 예, 십이억, 아, 십이, 십이 점 칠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천구 년에도 십삼 점 구 퍼센트가 줄어들었고요. 남유럽의 재정위기 때, 그게 유럽의 재정위기잖아요. 이천십이 년에도 예, 일 점 삼 퍼센트가 줄어들었는데 우리 코로나 위기 때 오 점 오 퍼센트 줄어들었거든요. 야, 저는 이게 앞으로도 더 줄어들 수 있는 거, 예, 수출이 감소할 때 그 충격을 우리가 어떻게 흡수할 것인가, 그에 대한 고민들 굉장히 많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말입니다, 여러분. 아마 지금 윤석열 정부도 예, 굉장히 다급해졌을 거예요. 당초 정권을 인수했을 때, 권력이 교체됐을 때 불안불안했잖아요. 이 불안감이 점점 더 커졌을 겁니다. 지금은요.
예, 게다가 또 이태원 예, 압사 사, 아, 사고가 났잖아요. 이거요, 이것도 시, 시장에 엄청 영향을 미칠 겁니다. 단순하게 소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말입니다. 예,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광우병 사태 기억하시죠? 그때 광화문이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는 또 어땠습니까? 촛불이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이게 결국은 또 이태원을 가지고 또 장난을 하지 않겠느냐. 이 정치적으로 악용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 경제가 겪는 그 충격은 저는 상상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요즘 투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 투자 뭐 이게 바닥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 저는 이거 철저하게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철저하게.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나빠질 거예요. 저는 내수가 나빠지면 이게 수출로도 회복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수출로 회복하지 못하는 모양새입니다. 어떻게 하든 이게 여러분 윤석열 정부는요. 경제가 어떻게 되든 망가지든 말든 이게 예, 정치를 중심으로 권력의 재편을 노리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국민, 대다수 국민들은 경제가 잘 되는 걸 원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든 경제정책을 잘 써서 우리 경제에 충격이 덜하기를 예, 저는 많은 국민들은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절전 예, 십 퍼센트 국민운동 하자. 그러면 무역수지가 반으로 줄어드니까 지금이 그 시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저는요, 이 위기를 빨리 제어하지 못하면 진짜 최악으로 갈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좋아지는 게 억지로 억지로 간간하게, 간간히 버티고 있습니다. 간간히. 간신히 버티고 있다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백척간두의 위기라고 보는 거예요. 칼끝에 서 있는 거예요. 칼끝에. 칼끝에 서 있으면요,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게 잘못 밭을 움직이면 발 작살을 납니다. 저는 그런 상태에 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무역수지를 보면 보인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또한 환율을 보면 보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 환율이 지금 최근에 보면 예, 지난 시월 십사일 날 천사백사십이 점 오까지 올라갔잖아요. 정부가 대응을 잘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비교적.
비교적이라고도 하기도 좀 그렇고요. 간신히 잘하고 있다. 아주 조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 계속 잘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 뭐 수출이 계속 마이너스가 나게 되면 외환이 그만큼 덜 들어오니까 외환이 그만큼 덜 들어오면 이거 계속 잘할 수는 없어요. 지금 제일 필요한 게 어떻게 하든 무역 적자를 막는, 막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위기가 예, 쉽게 예, 도달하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면 여러분, 야, 이거 진짜 충격됩니다. 진짜 충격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예, 그만큼 예, 시장의 어떤 충격들은 저는 굉장히 커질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아이템을 선정한 것은요, 제일 중요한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 말입니다. 예, 수출이 적자가 날 때마다 위기의 징후가 있었거나 혹은 위기 때라는 사실이에요. 또 그런 징후가 수출이 적자가 나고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천오백 원대를 위협하는 그런 상황까지 오니까 저는 위기의 끝단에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표는 모두 지표는요, 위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위기를 잘 극복해야 되는데 극복하지 못하면 최악의 상황까지 올 수도 있다는 그런 전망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